양준혁 선수입니다.
좌익수 양준혁.
주자 없는 상황. 원아웃, 주자는 없습니다.
떨어뜨릴지 바로 승부가 들어갈지 고민되겠는데요.
사구를 때립니다. 센터 쪽에 안타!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. 자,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?
사 번 타자
사 번 타자 등번호 사십일 번 선수입니다.
삼성 라이온즈 투수 교체입니다.
투수 교체를 하네요.
투수 정현욱.
마운드는 이제 정현욱 선수입니다. 추가 득점 찬스의 엔씨 다이노스 오 번 타자 나성범 선수입니다.
번 타자 지명 타자 나성범.
투아웃, 주자는 이 루입니다. 감아 돌린 타구 오른쪽에 높은 포물선 담장 밖 밖에서 뵙겠습니다. 투런 홈런 나성범.
정말 힘이 좋은 선수예요.
타석.
육 번.